다석 사상으로 본 불교 반야심경 일흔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사성제, 사성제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고집멸도, 쓴 몬 끈 길 없고, 기름이 가득 찬 몸나, 나 두카 사무다야, 알미 모인 맘나, 니로다 마르가. 재난을 없애는 게 얼나를 깨닫는 바른 길인 것 없다. 산스크리트어로 두카는 고난으로 가득 찬, 사무다야는 모임, 니로다는 없애다, 진압하다, 감금하다, 정복하다, 마르가는 바른 길이라는 뜻입니다. 고 두카, 집 사무다야, 멸 니로다, 도 마르가를 뇌진리, 사성제라고 합니다. 아리야 사타니는 사람이 지켜야 할 진리라는 뜻입니다. 채로 옮겼는데 살필 채, 깨달을 채자입니다. 옛사람들은 채로 읽어왔습니다. 그리하여 사제 또는 사성제라고 합니다. 석가붓다가 된 뒤 사십오 년 동안 사람들에게 베푼 가르침의 핵심인 이 사제만 알면 불교를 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석가붓다의 설법이 너무나 많아 팔만 사천 법문이라 하는 대장경을 줄인 것이 이백육십 자의 반야심경이라 하겠습니다. 이백육십 자의 반야심경을 네 글자로 줄인 것이 바로 사제인 고집멸도입니다. 그러므로 사성제를 바로 알면 석가붓다의 가르침을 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석가붓다의 말씀을 제자들이 들은 대로 적은 잡아함경에 사제경 또는 고집멸도경이라 하여 여러 번 나옵니다. 그러나 이렇게 나온 데는 그 풀이가 너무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하여 불교를 처음 대하는 사람은 물론 오래 믿어온 사람들도 사제의 뜻을 제대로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가지 거룩한 진리가 있다. 어떤 것을 넷이라 하는가? 이른바 괴로움의 진리, 괴로움 쌓임의 진리, 괴로움이 사라지는 진리, 괴로움이 사라지는 길의 진리이니라. 이러한 설명만으로는 그 뜻을 바로 알기가 쉽지 않습니다. 대승불교 경전에 아함경의 경전을 그대로 옮겨놓았습니다. 간혹 색다르게 말하는 곳이 있습니다.
내가 지금 고집멸도를 풀이하노니 고라함은 더 없는 고통을 이름이요, 집이라 함은 더 없는 번뇌를 이름이요, 멸이라 함은 더 없는 해탈이라 이름이요, 도라 함은 더 없는 다다람이라 이름이니라. 그래도 잘 알 수 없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석가부때의 가르침을 쫓겠다고 하면서 사성제를 모른다면 석가부때의 가르침을 바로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제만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고집멸도를 고집과 멸도로 나눠 생각하면 알기 쉽습니다. 고집은 온이라 하는 색수상 행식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고라면 색이요, 집이라 하면 수상행식입니다. 그리하여 고는 색과 집에도 걸립니다. 수식으로 나타내면 고는 색 플러스 집입니다. 색과 집은 이미 앞에서 자세히 밝힌 바가 있습니다. 색은 물질로 된 몸과 세상입니다. 집의 수상행식은 느낌, 생각, 지음, 아름으로 마음의 지각과 인식에 이르는 과정을 밝힌 것입니다. 곧 색은 몸이요, 집은 마음입니다. 그리하여 고색은 고통이고 고집은 번뇌입니다. 몸나와 맘나로 되어 있는 것이 재나입니다. 지혜로우신 얼번 여러분, 경전을 바로 알아야 진리가 보이고 진리가 보여야 어둠에서 벗어날 수 있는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